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저희 법당에 놀러 오세요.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천상선녀입니다.
네. 어, 서, 서, 매화 선생님 촬영하러 왔는데 선생님 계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요청을 드렸는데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네. 아우, 제가 더 감사합니다.
아, 네. 자기소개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산에서 이제 갓 한 달 됐어요. 신받은 지 한 달 된 애동제자이고요. 천상선녀고요.
네.
네. <laughs> 네, 아직 애기라서 네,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음. 네네. 네. 뭐, 누구나 다 처음은 있는 거니까요.
네.
네.
<laughs>
선생님, 그럼 이제 한 달 정도 되셨다고 하셨는데, 뭐, 손님들은 좀 많이 오시나요?
네, 지금은 그래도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손님들은 이제 오고 계시고요. 점점 이제 늘려가고 있는 중이고요. 어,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죠.
<laughs>
어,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모시게 된 이유가,
네.
어, 되게 많아요. 이제 신을 받으시는 분들이.
맞아요. 엄청 많죠.
어, 제가 이렇게 운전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어, 시청에서 이렇게 현수막을, 홍보 현수막을 걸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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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거기에 보면, 갓 신 받았다, 뭐, 누구다, 누구다, 이렇게 해서 플래카드가 정말로 많이 보이거든요.
네, 저도 많이 봤어요.
저희 동네만 한 열 장 이상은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정도로 신을 많이 받으시는데 또 많이 받으시는 반면에 또 폐업도 많이 하시는 걸로 저는 또 알고 있고, 그리고 신을 받는다는 게 어찌 보면 제이의 인생을 시작을 하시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다 그렇게 하다 보면 정말로 고민이 좀 많이 되셨을 거예요. 이걸, 이 길을 가야 되는 건지, 가야 된다면 또 어떻게 가야 되는 건지.
네. 네, 맞아요.
네, 뭐 저는 뭐 경험해 보진 못했지만은 그 고충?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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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고충은 충분히 이제 공감을 하는데요.
네.
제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신을 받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음, 저는 일단 이십 대 때부터 많이 아팠어요. 맘, 이제 온몸도 다 아프고 병원에 가도 딱히 병명도 없었고 많이 아프고 그러다가 이제 저도 안 다녀본 데가 없겠죠. 여기저기 많이도 다녀봤는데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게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이렇게 정말 제이의 인생을 사는 거잖아요.
네. 어,
저, 제가 여태까지 살았던 삶을 다 포기할 만큼 이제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건데 그만큼 신중하고 되게 많이 고심 끝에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그냥 두 번 생각 없이 바로 네, 가게 됐습니다.
음, 어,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많은 무속인 분들을 뵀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얼마나 다녀 보셨나요?
이십 대 때부터 다녔으니까 네.
아, 수십 군데는
네. 수십 군데는 아마 네 좋게 다녔을 것 같아요.
다녀보셨겠네요. 아, 그럼 그 가운데 어, 우리 그 매화 선생님을 또 선택한 또 계기가 있었을 거고, 그리고 또 선생님만의 또 본인 개인적인 기준이라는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음 네네네.
아, 이 사람이다 라고 이제 신뢰를 하게끔 그 기준이라는 게 있었을 건데, 그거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네. 네네네. 어 네. 저는 그렇잖아요. 저도 촉도 있고 느낌도 있고 그랬는데 어 많은 선생님들이 그렇다고 비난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 선생님들도 물론 존경스럽고 대단하신 분들이고 이렇게 다 신령님들 모시고 계신 분들인데 어 제가 느끼기에 매화당 선생님은 그런 분들하고 달랐어요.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확 당겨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뭐 저도 모르게 그냥 선생님한테 아우라가 느껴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선생님이면 정말 믿고 평생을 같이 가도 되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정말 이게 정말 어려운 결심인데 어려운 길에 양갈래길에 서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음, 어,
근데 정말 선생님 그냥 딱 처음 왔을 때부터 '아 선생님이다.' 느꼈어요. 네.
음,
선생님이 너무 진실해 보였고 그리고 너무 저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서 저한테 이렇게 대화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해 가지고 네 그게 제게 제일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럼 선생님, 이제 신 받으신 지 이제 한 달 정도 지나셨는데, 어, 어떤 좀 변화가 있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변화는 제일 큰 변화는 일단 몸이 안 아픈 거. 제가 그전에는 우울증도 되게 심했고요. 불면증도 심했고 감정 기복도 엄청 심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신 받고 난 후로 정말 안 믿겨지겠지만 정말 몸도 안 아프고요.
음, 네,
제가 진짜 허리가 너무 아파 갖고 제일 큰 고충이 허리가 아파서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있거나 이런 걸 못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없어졌다는 점. 정말 와 너무 신기했어요.
음, 살 것 같다.
네. 이제 잠도 푹 자고요.
<laughs> 네, 네.
잠이 너무 많아져서 게을러진 것 같아서 그게 네.
아, 힘들지는 않으신가요? 왜냐면, 어, 신받기 전에는 어찌됐든 손님으로 와서 내가 선생님을, 어, 이 선생님한테 받아야겠다라고 선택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건데, 어찌 보면 갑과 을이 지금 이제 바뀐 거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쵸.
<laughs> 신을 받다 보면 이제 신의 자손으로서 또 이제 선생님을 또 약간 모셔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힘들진 않으세요?
<laughs> 네. 네. 어 힘들죠. 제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점이랑 너무 많이 다르니까.
네.
네. 어 신 받기 전에는 너무 자유스러웠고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도 너무 많았는데 이제는 신령님만 모시고 가야 되고 이제 선생님 말에 따라야 되고 이러니까 많이 그렇죠. 고충도 있죠. 사람으로서 생각을 하면. 근데 어떻게 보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것도 신령님들이랑 선생님이니까 믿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네.
음, 네.
행복합니다, 지금은.
네.
<laughs>
음, 선생님은 그 점사 보실 때 그 이제 선생님들마다 이렇게 점사를 볼 때 그 신령님들이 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어떤 신령님으로 점사를 보시나요?
네. 아, 네네. 네, 저는 아직 애기다 보니까 동자님으로 점을 보거든요.
음, 네네네.
네, 버럭동자님이 계셔가지고, 네.
버럭동자요? 오, 네.
그래가지고 손님들이 간혹 저희가 애기라서 거짓말을 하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이게 맞는데 아니다라고 거짓말을 하세요.
음,
근데 결국은 인정을 하세요.
네네. 네.
거짓말을 하신 거를. 근데 그럴 때는 버럭버럭하죠.
네네네.
저희 동자님이.
아, 그래요?
네.
네네.
짜증이 나죠. 거짓말하는 게 뻔히 보이는데 거짓말을 하시니까.
아, 네.
네.
여러분들, 어, 점 보실 때 거짓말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다 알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선생님, 그 혹시 뭐 본인의 장점을 피알하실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저는요, 음, 저희 신령님도 그렇고 저희 선생님도 그렇고요. 정말 돈에 욕심이 없습니다. 네, 다른 신령님들도, 네, <laughs> 다른 신령님들도 다른 무속인분들도 다른 선생님분들도 다 그렇겠지만 정말 저는 저랑 저희 선생님은요, 정말 불쌍하신 분들, 없는데 힘드신 분들 정말 많이 도움드리려고 노력하거든요.
그건 제가, 제가 봐도 그래요. <laughs> 네.
네, 선생님한테 그렇게도 배웠고요. 그래서 욕심 탐심 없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되게 많이 노력을 합니다. 초심 잃지 않는 제자가 되기, 되기 위해서 노력도 많이 하고요.
네.
그리고, 어, 인간으로서의 마음에 돈을 욕심내면 혼나요.
네.
네, 신령님 전한테도 혼나고 그리고 저희 선생님도 그걸 싫어하세요. 네, 그래서 네, 무조건 힘 없고 힘 없는데 돈도 없고 너무 어려우신 분들 돕고자 그게 제일 첫 번째 제 바람이에요. 그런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음, 네. 네. 그 진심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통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냥 끝내기는 좀 아쉬우니까 이천이십삼 년 올해 좀 대박나는 띠 몇 개만 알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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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다섯 살의 기묘생의 토끼띠 분들 금전운하고 직업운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사십삼 세 신유생 닭띠.
네.
이제 안정적인 직업.
네.
네. 그동안 고생했고 했으니 안정적인 직업과 사업, 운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말씀 주신 두 띠 분들, 어, 좋은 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